레이드와 배틀리그 둘 다 중요한 컨텐츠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두 컨텐츠의 경우 결이 다르기 때문에 자신이 마스터리그에서만 노는 것이 아니라면 챙겨야 할 포켓몬은 한두 마리로 그치지 않습니다. 그렇다 보니 레이드와 배틀리그 양면으로 사용되는 포켓몬들은 당연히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런 양면으로 사용되는 포켓몬들을 소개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대놓고 뻔한 전설과 스타팅 그리고 600족 포켓몬들은 제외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거대코뿌리입니다. 거대코뿌리는 과거에는 무난한 기술 구성으로 땅과 바위 양면으로 활약이 가능한 포켓몬이었습니다. 다만 각 타입별로 우수한 포켓몬들이 이미 있었기 때문에 1군이라기보단 2군 정도의 포지션의 포켓몬이었습니다. 하지만 추후에 커뮤니티데이 특전기로 암석포를 받으면서 바위 타입 레이드에서뿐만 아니라 배틀리그에서도 입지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와이드브레이크의 추가와 진흙뿌리기의 상향으로 아쉬웠던 점들도 메꿔주면서 레이드와 배틀리그 양면으로 우수한 포켓몬으로 거듭나는데 성공했기에 이번 영상의 대상자로 선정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괴력몬입니다. 괴력몬의 경우 과거부터 레이드에서는 대량 생산이 가능해서 배틀리그의 경우 적은 별모래 투자만으로 배틀리그에 투입이 가능하기에 가성비 하나는 끝내주는 포켓몬입니다. 레이드에서는 노보청이 육성 비용이 비싸다는 이유로 배틀리그에서는 유일한 자석 크로스첩의 소유자라는 이유로 아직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가성비 하나로 아직까지도 거론되고 있는 우수한 포켓몬이기에 이번 영상의 대상자로 선정했습니다. 세 번째로는 맘모꾸리입니다. 맘모꾸리는 예나 지금이나 높은 공격력 하나로 얼음타입 내에서 레이드 상위권에 위치한 포켓몬입니다. 그리고 배틀리그에서 또한 드래곤 타입과 땅 타입들, 특히나 마스터리그의 지가르데나 랜드로스를 효과적으로 저격하는 포켓몬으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후 병풍 취급받던 땅타입 쪽이 10만 마력과 진흙뿌리기의 상향으로 레이드에서는 땅타입 활용 가능성이 올라갔으며 배틀리그 쪽으로는 강철 타입들을 좀 더 효과적으로 압박이 가능해졌습니다. 각 타입별로 레이드와 배틀리그에서의 활동 범위가 매우 넓어졌기에 맘모꾸리를 이번 영상의 대상자로 선정했습니다. 네 번째로는 토게키스입니다. 토게키스는 지금은 직간접적인 영향으로 입지가 좁아지기는 했지만 이래봬도 페어리 타입 내에서 나름 올라운더라고 할 수 있습니다. 레이드에서는 위력은 낮은 편이지만 일반 포켓몬 내에서 나름 튼튼한 내구를 가진 포켓몬이라 채용률이 높으며 배틀리그의 경우 마스터리그 내에선 거의 유일하다 싶은 애교부리기 요원이기 때문에 아직도 사용되는 포켓몬입니다. 옛날에 비하면 위세가 많이 꺾였지만 그래도 그 이름값은 어디가지 않았기에 토게키스를 이번 영상의 대상자로 선정했습니다. 여섯 번째로 자포코일입니다. 자포코일의 내구는 전령과 비슷하지만 높은 공격력과 강철 타입을 겸비한 우수한 방어 상성으로 레이드는 물론이요 배틀리그에서도 써먹는 아주 우수한 포켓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레이드는 유리한 포켓몬만 상대하니 큰 문제는 없지만 배틀리그의 경우 약점들이 메이저한 타입들이라는 점과 경직된 기술 구성으로 대응법이 너무나 뻔하다는 점 탓에 1군이라기보다 2군 정도에 위치한 포켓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레이드에서는 1군이며 배틀리그는 단점들이 좀 아쉽지만 나름 경쟁력을 갖춘 포켓몬이기에 자포코일을 이번 영상의 대상자로 선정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몰드류입니다. 몰드류는 땅 강철이라는 방어상성과 높은 공격력으로 레이드와 배틀리그에서 독보적인 자리를 갖추고 있는 포켓몬입니다. 레이드에서는 내구가 약간 모자란 부분을 강철이 커버해주기에 디아루가나 제크로무 레이드 같은 곳에서 우수한 활약을 보여주고 있으며, 배틀리그에서는 초기에는 잘 쓰이지는 않았지만 이후 머드샷을 받고 난 뒤 배틀리그에서 온갖 괴물들과 맞서 싸우고 있습니다. 다만 일반 포켓몬인데다가 강철 타입 하나만 믿고 까부는 포켓몬이기에 유리한 위치에 있어도 아차 싶으면 죽어버리는 개복치이니 운영에는 주의해야 합니다. 여기까지가 레이드와 배틀리그 양면으로 사용되는 포켓몬들에 대한 소개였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다른 포켓몬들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